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습니다. 뚱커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사계 선덕여왕 박연미 기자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선덕여왕 나왔습니다.
뭔가 나른하고 아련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laughs>
오늘 한 자락 깔고 가려고 준비를 해보았어요.
네.
귀걸이 선덕여왕 거예요? 진덕여왕 거예요?
아, 요거는 그 선덕이 거예요.
아.
선덕이 거예요?
선덕이 거.
오.
진덕이는 동생이라 아직 요 정도 블링블링한 거 하기는 좀.
예. <laughs> 야, 세 줄짜리 저 금이죠?
네. 아, 이거요?
예.
아니, 은혜 도금.
아, 은혜도 금이요? <laughs>
출연료 좀 올려주면 금으로. <laughs>
아, 근데 그나저나 뭐 우리 선덕 박연미 기자가 요즘 대세인데
네.
네.
더 대세가 오늘 뜨기 때문에 지금 교통방송 앞에 난리도 아니에요.
네. 아, 그래서 좀 늦게 온 거예요?
예, 예, 예.
밑에 상황이 어떤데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수많은 임영웅, 장민호, 네, 이찬원 팬들이 운집해 있습니다.
팬들이 오셔가지고 이찬원. 예. 아, 제가 40분쯤에 올라왔을 때 2시 40분쯤에 아니 1시 40분쯤 올라올 때만 해도 안 그랬는데.
네. 예. 지금 뭐 난리입니다, 난리.
아, 각지에서 팬들이 집결하고 있군요.
예.
네.
저를 또 발견하고 또 환호성을 질러주시고.
그렇군요. 아, 뚱커벨
<laughs> 소리
네.
보고.
질러.
한 두 분 정도.
네.
뚱커벨도 유명인이니까.
네, 한 두 분 정도.
비키라고 한 거 아니에요? 비켜!
두 분 정도.
<laughs>
네.
자, 근데 지금 선덕여왕 귀걸이고 뭐고 다 소용없어요. 미스터 트롯 트둥이 3인방 뜬다니까
네.
난리 났네요.
유튜브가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아.
네.
예.
우리 한번 다운 시켜봐요, 오늘.
예.
네.
1272님께서 김경래 PD님 19 앵커도 가수인데 19 가수 노래도 좀 틀어주면 안 될까요? 1272님 청취자께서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계십니다.
아.
저 김경래 PD가 내 노래 틀 일이 없어요. 오늘 같은 날은 또 더더군다나 택도 없습니다.
네.
예. 자, 오늘 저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리겠습니다. 시원한 냉커피 쿠폰도 준비되어 있고요. 무거운 뉴스 잘 들어보시고 퀴즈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 이제 2시 20분쯤 판결이 났죠. 이재명 경기지사 대법원 상고심 판결이 나왔죠.
네, 지사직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오랜 법정 다툼이 사실상 종결이 된 셈인데 지금 1심하고 2심의 판결이 엇갈렸었거든요.
네.
1심에서는 무죄, 2심에서는 당선 무거든요.
네.
1심에서는 무죄, 2심에서는 당선 무효형이었습니다.
300만 원.
네, 공직선거법 250조 1항 허위사실 공표 부분에 관련해서 1, 2심의 판단이 엇갈렸는데 대법원은 표현의 자유를 넓게 보장해야 한다.
벌금 300만 원.
그리고 적극적으로 허위사실을 유포했다고 볼 수 없고 관련해 처벌이 어려운 데다가 단순 부인을 적극적인 허위사실의 공표로 볼 수는 없다.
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뭡니까 그 토론 방송할 때 그때 상황이 어떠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 후보가 형을 강제로 입원시킨 일이 있느냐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지시한 사실 관련해서 물었는데 이재명 지사는 그런 일 없다 까지만 얘기를 했죠.
네. 네.
그런데 이것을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사실 쟁점이었는데 단순 부인은 허위 사실의 공표로 볼 수 없다.
오늘 쟁점이었는데.
이게 대법원 전원 합의체의 결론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2심이 내린 그 유죄 혐의 이쪽은 법리에 오해가 있었다.
예.
파기환송해서 돌려보낸다. 이런 취지입니다.
아, 깔끔합니다. 저 비타민 좀 전해주세요.
깔끔하네요. 네. 전달하겠습니다.
예.
아, 바이타민.
중간에
좀
네.
가로채기 하지 마시고.
한 통 정도는 주셔야지 이걸로 어떻게.
예.
아, 바이타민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TV 토론 이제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강제 입원시켰느냐 친형을. 아니다. 그거는 가족들이 뭐 부모님 또 형님, 형수님, 누나 이렇게 정신 관련된 치료를 받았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입원시킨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뭐 지자체장이고 이 강제 입원과는 관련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입원과 관련해서 나름 역할은 있었거든요. 근데 강제 입원 절차에 역할을 했었느냐 여기에 뭔가 지시를 내렸느냐 그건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아무런 이야기를 안 했는데 그것까지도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것도 허위사실 유포죄가 성립이 되는 것이냐. 사실 이것 가지고 1심과 2심에서 다투었던 것이죠. 네.
예, 그렇군요. 이제 파기환송 됐으니까 이제 고등법원으로 다시 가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것이 실질적으로 무죄가 되는 겁니다.
네. 지자체장 재판으로는 또 처음으로 TV하고 유튜브로 생중계가 됐어요.
네. 이게 이제 유튜브와 TV를 이제 생중계가 됐는데 이것 가지고도 여러 가지 이제 전망들이 있었거든요. 아, 이걸 방송으로 할 정도면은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 파기환송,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이런 전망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국정농단으로 재판 결과가 TV로 이제 공개가 됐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또 이 국정농단으로 탄핵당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만큼 좀 안 좋은 일이 있나 이렇게 해서 방송되는 것만으로도 첫 번째로는 무척이나 관심이 많았고 두 번째로는 방송되는 것 자체가 어떤 선고 결과에 뭔가 전망이 될 수 있는가 이것 가지고도 또 상당히 왁자지껄 이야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동안 네 가지 혐의로 이재명 지사가 재판을 받아온 거죠?
네, 혐의는 총 4가지인데 구체적으로 직권남용 혐의 하나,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가 3개였는데요. 직권남용 관련해서는 1, 2심에서 모두 무죄였습니다. 다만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해서만 특히 그 특정을 하자면 친형 강제 입원 시도 사건과 관련해서만 허위사실 공표 혐의가 인정이 됐던 건데 이번에 파기환송이 되게 되었고요.
네.
또 나머지 두 건의 경우에는 뭐 검사 사칭 전과 혹은 TV토론의 발언 관련해서 대장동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선거 공보물 유세 관련 혐의였는데 뭐 나머지는 중요한 사안은 아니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역시 친형 관련 혐의 그 부분이 쟁점이었습니다.
네. 오늘 뭐 무죄 취지 판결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가 앞으로 경기도 행정을 이끌어가는데 탄력을 받겠네요.
가장 큰 이번 재판의 쟁점은 역시 친형 강제 입원이지 않았습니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TV 토론에서 이야기가 됐는데 가장 강력한 경쟁 후보가 물었던 질문은 아니고 당시에 이제 제3위 정도로 달리고 있던 경쟁 후보가 질문을 했었습니다. 강제 입원 질문을 했었습니다. 강제 입원 시켰느냐. 그런데 강제 입원 절차에 직접적으로 또 전격적으로 이재명 당시 이제 성남시장이 관여했던 건 아니거든요.
네.
그런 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는 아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물론 이제 입원하는 것과 관련해서는 이재명 당시 시장도 어떤 일련의 역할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까지 굳이 설명을 했어야 됐냐? 그건 아니다. 대부분 대법원의 파기 선고 환송도 이 정도면 공정하게 선거 결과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실제 선거 결과가 꽤 차이가 많이 났거든요.
네.
그런 만큼 그것 자체 때문에 이 선거의 결과가 치명적인 영향을 받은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로 파기환송이 됐습니다.
이 토론이 언제 있었죠?
5월에 있었습니다.
TV 토론이?
네, 6.13 지방선거였거든요.
2012년 전에.
네, 2018년
2018년.
예.
5월과 6월에 각각 KBS, MBC와 있었습니다.
예. 이재명 지사가 오늘 뭐 대법원에 나오진 않았을 텐데 이 지사 측 반응 좀 나온 거 좀 있나요?
네. 아직까지 그 판결에 대한 반응은 없었는데 오늘 출근길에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예.
그 어떤 결과가 나오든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라고 했는데 이 지사 측으로서는 뭐 쌍수들어 환영할 일이죠.
예.
만약에 무죄가 안 나왔다 하면 38억 원에 해당하는 선거 보전 비용도 토해냈어야 하고 향후 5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되기 때문에 추후 대선에도 출마할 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요? 네. 그 광역 지자체장들 일단 사건에다가 차기 대선에도 영향을 줄 수 있었던 판결인데 여야 정치권 반응 뭐 좀 나온 거 좀 있나요?
반응은 뭐 이전부터 나왔었죠. 이제 여당에서는 뭐 드러내놓고 대법원의 선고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정치적인 발언들을 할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잇단 악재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좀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분위기였던 것이고요. 미래통합당은 반면에 좀 이번 결과에 이 실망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최근에 서울시장도 이제 내년에 보궐선거를 하게 되고 부산시장 선거에다가 뭔가 이 더불어민주당과 좀 더 유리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고 판단했을 텐데 대법원 선고 결과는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이었습니다.
네. 네, 선덕여왕 OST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도 국회에서 라이브로 생방송으로 문재인 대통령 국회 개원연설하는 장면 나가고 있는데요.
조 원을 직접 투입하겠습니다.
자, 요 문재인 대통령 목소리 깔면서 대화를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지자체와 민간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가 각각 68조 원, 160조 원에 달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나온 개요를 한번 짧게
네.
이에 따라 일자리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박연미 기자께서.
네, 전문을 말씀을 드리자면 문재인 대통령이 그 국회 연설을 통해서 그린 뉴딜, 새로운 사회적 계약이다.
2012년까지 89만 개.
한국형 뉴딜을 통해서 국난을 극복해 나가자 이런 의지를 밝혔고요. 사회적으로는 고용 안전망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야당을 향해서는 공수처의 출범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력해달라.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는 그 불로소득에 해당하는 부동산 투기소득은 반드시 걷어들이겠다. 세제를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울러서 남북 평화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했고요. 다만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국정 운영 가운데 야당과의 협치 실패는 뼈아픈 부분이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한국판 뉴딜 엊그저께 이제 발표했던 거, 앞으로 대한민국 새로운 100년의 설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초당적 여야의 협조를 좀 당부하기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 한국판 뉴딜 같은 경우에는 2025년까지 160조 원이 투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더라도 차기 대통령, 심지어는 21대 국회를 넘어서서 2025년까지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여야 간의 협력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관심이 높아야 된다는 점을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160조 원 중에서 한 30%는 민간으로부터 또 투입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기업들이 일자리에 대해서 좀 혁신적이고 또 파격적인 결정을 내려줘야 늘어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2025년까지 무려 190만 개의 일자리, 바로 대통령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오늘 개원식에 앞서서 그동안 공석이었던 정보위원장도 결정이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정이 됐습니다.
됐어요?
삼선의 전해철 의원이 선출이 됐는데 미래통합당은 전원이 불참했어요. 이 투표 과정에.
네.
다만 물밑에서는 불참하되 전해철 의원으로 결정하는 사안은 수용한다. 이런 조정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민주정의 무소속 의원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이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앞으로 논의해 나갈 것이 많은데 국회 부의장과 협의해서 결정해야 된다. 이게 국회법에 정해져 있는 내용이거든요. 다만 이번에는 야당 몫의 부의장이 없었기 때문에 최초로 부의장 한 명과만 협의한 정보위원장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네. 조금 전에 허리케인 데스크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청취자분들한테 민주당의 박주민 의원이 국민소환제를 대표 발의했어요.
네. 국민소환제 중요합니다.
아, 중요합니까?
이것이 이제 네, 밑줄 쳐야 됩니다.
밑줄 쳐야 돼요? 별 몇 개 달아요?
별 한 50개.
아, 무거워.
네.
네.
국민소환제.
네.
국민소환제입니다. 이름 그대로입니다.
기초 단위에서는 기초단체장 그리고 기초광역의원의 경우에는 국민소환제, 그러니까 자격이 없다, 제대로 역할을 못하고 있다. 그렇게는 이 국회의원은 아니지만 기초의원과 또 기초단체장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것이 유권자들의 손에 있었는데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그래서 국회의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국민이 자기 지역구 및 타 지역구 또 비례대표 국회의원에까지 소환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는 국민소환에 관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소환에 관한 법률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내 지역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구에 있는 국회의원도 이 주민이 유권자가 소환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마련이 되는 것인데 과연 이제 통과가 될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 잘못하면 리콜하겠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이 국회의원 리콜 제도입니다.
네.
국민 소환제입니다.
네.
소환제.
국회의원 AS.
예.
네.
네.
우리 무겁당도 이제 법사위원장 배종찬 위원장이 있는데 일 못하면 리콜해버릴 거예요.
네.
네.
지금 국민소환제의 1순위는 김경래 PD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요?
네.
왜요?
아시지 않습니까? 네.
아니, 국민들이 김경래 PD까지 소환해야 됩니까? 오늘 날도 더운데.
<laughs> 자, 지금 저 김경래 PD가 눈을 껌뻑껌뻑 하는데 이 개편 앞두고 좀 위험한 발언
아, 네.
아,
같아요.
아마
잘못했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방송에서 최고의 PD 분이 바로 김경래 PD실 거예요.
<laughs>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성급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지금 문자를 오늘 트롯 3인방 영웅들 나오니까 어우 진짜 어마어마하게 보내주고 소개를 안 하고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한 청취자께서 시사 프로그램에 웬 연예인이냐, 박연미 씨 배우예요.
와.
미모가 후덜덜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배우에는 여러 배역이 있죠.
네.
<laughs>
선덕 배우.
<laughs> 7391 청취자도 김경래 PD님, 임영웅이가 전세아님 월세 한번 불러보게 하면 안 될까요?
오, 좋아요.
팬들이 허락할지 모르겠군요.
그러니까요. 큰일 나죠.
네.
예. 2138님, 이찬원 덕분에 허리케인 라디오 처음 듣는데요. 최일구님의 센스 있는 진행에 꽂혔어요. 앞으로 계속 청취하려고요.
아.
찬원 씨 고마워요. 나이 60에 참. 찬원 씨 덕분에 이런 또 칭찬도 받고.
아니, 두 손에 공손히 모으셨어요, 지금.
예. 덕분에 <laughs>
네.
네.
청취자 한 분 늘었습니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더군다나 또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네. 10,000명 갑시다.
예.
네.
보통 에밀레 종소리를 이 중간 비지로 넣는데 이 기자계 선덕여왕 박연미 기자 나올 때는 이 선덕여왕 OST를 넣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는 이제 박원순 시장 관련 이야기인데 박원순 시장 사건에 대한 수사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통합당에 이어서 정의당도 박원순 시장 사건에 대한 국정조사를 요구를 했네요.
네, 통합당, 정의당 그리고 안철수 전 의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번에 정의당 여성본부에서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지도부하고 확실하게 의견 조율이 된 상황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보면 정의당이 정혜영, 류호정 두 의원이 조문을 거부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혀서 여러 가지 후폭풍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예. 정의당도 아주 뒤중수한 것 같더라고요.
네, 정의당 안에 내홍을 수습하는 작업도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여하간 정의당의 여성본부가 이거는 국정조사가 필요한 사안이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 정치권에서는 상당한 쟁점이 되고 있는 사안은 분명해 보입니다.
네. 경찰이 그 박 시장의 전화기 포렌식 결과를 사망 경위 입증에만 쓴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수사에 대한 압박이 만만치 않겠습니다.
그 수사 증거의 범위가 이제 좁아지는 것 때문에 그런 것인데 이 박원순 시장이 이제 고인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제 조사를 하고 싶어도 조사 대상자가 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경찰이 사망사고 직후에도 공소권 없음이라는 것을 밝히기도 했었는데 그런 만큼 지금의 수사 자체는 뭐 고인에 대한 수사라기보다는 고인과 지금 성추행 혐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수사로 이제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 디지털 포렌식입니다. 휴대폰을 하더라도 이것은 고 박원순 시장과 관련된 모든 내용이 아니라 이 성추행 혐의 조사와 관련된 부분만 이제 이 좁혀지기 때문에 그런 만큼 여기에서 이제 증거를 또 찾아내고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경찰로서는 상당히 수사 압박이 된다 이렇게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박연미 기자님, 임순영 그 서울시 젠더 특보 사전에 피소 사실은 몰랐고 보고 사실도 없다고 부인했는데 정말 이 피소 사실 유출이 된 건지 그렇다면 누가 알렸는지 이게 오리무중인 상황 아닙니까?
네. 이게 추측만 난무한 상황이에요. 사실은 모두가 정황 증거이고 당사자가 없는 마당에는 확인하기가 어려운 내용인데 CCTV 분석을 통해서 고한석 전 비서실장이 박원순 전 시장이 사망 전에 만났다 이런 내용은 확인이 되어 있어서 과연 어떤 경로를 통해 어떤 소식을 알게 되었는지 정말 알고 그런 선택을 한 것인지 이건 결국 수사를 통해서밖에 밝힐 수 없는 내용이 됐습니다.
네. 네.